여러분, 다시 저 단종 정시간에 나오셔가지고 제가 지금 찾는 것은 단종 우리 묘 사당에 있는 곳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조선왕조 실력 오백십사 년 이십, 스물일곱 명의 왕과 비를, 어, 묘를 만든 곳이 이쪽입니다. 자, 서울도 많죠? 예, 여기도 강원도, 강릉, 영월에도 있습니다. 그 현장을 가보겠습니다. 예. 단종비입니다. 예. 어허. 자, 장판옥. 어허. 어허. 어이구, 눈이 좀 왔어요. 어이구. 좀 날씨가 좀 춥습니다. 예. 찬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는데, 어휴, 강 조심해야지, 이거. 큰일 나겠네. 어, 추운데도 촬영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 위가 이제 왕릉, 저기 그, 단종 왕리죠? 저쪽 위에다가 이제 모셔놨고, 이렇게 사당과, 어, 어, 소나무들이 많네요. 여기 저쪽에서 참배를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예. 자, 일단은, 어휴, 나무도 참 잘 해놨네요, 오늘. 자, 오늘 내일 한파라니까 좀 감기 조심하십시오, 여러분들. 어우, 어우, 나 좀 떨고 있냐, 내가. <laughs> 어허, 여기 또 보시면. 예, 참배하겠습니다. 여기 해설사님 같이 오셨는데. 영천, 장릉 서쪽에 있는 우물. 아, 우물, 정조 십오 년에 우물을 먹었다는 그런 샘물인 노셔와, 아, 아, 참. 이게 우물이랍니다. 어이구. 야, 어이구, 돌을 던졌네? 돈을. 아, 복이 들어오라고. 아무 관세음보살. 예, 예. 자, 그럼 저쪽이 사당인데요. 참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역사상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서, 예. 대한민국이 살기 좋은 세상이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예. 강원도 영월 처음 와봤는데요. 어, 장릉. 어, 저기도 해설사님 오시네. 어, 참 명당, 기가 많습니다. 어, 햇빛이 쫙 드는 게, 어, 좋아요. 네, 얼마 전에 내가 그, 서울 구리에서 그, 동구릉, 거기도 한번 인사드렸죠? 이성계 폐하 일대 조선을 세운 사람, 정자각이죠, 얘가? 예. 아, 그래요? 어, 단종대왕 제향을 올리는 곳이랍니다. 자, 겸손한 마음으로 올리겠습니다.
봐, 이제 서봐.
예.
서봐. 여기서, 여기서 법문해야 돼.
네, 네, 네.
여기서 잡으려면요.
네, 예, 해설사님, 예. 거기세요? 예. 자, 그럼 잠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강, 자, 리포터, 예. 강진아였습니다. 강원도 영월입니다. 단종대 장릉을 찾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잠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예.